안녕하세요, 영주쌤입니다. 오늘은 캐딜락 시퀀스를 보여드릴게요. 우선 수직바에 발 뒤꿈치를 대주고 좌골 위에 척추를 바르게 세워줍니다. 그대로 바를 아래로 누르면서 내 등과 팔 뒤쪽에 자극을 느껴보실 거고요. 쇄골뼈를 양옆으로 넓게 열어주면서 새끼손가락 방향으로 힘을 줄 거예요. 그대로 골반을 뒤로 굴리기 시작하면서 롤 다운으로 연결해 주실 거예요. 척추 마디마디를 하나하나 분절해서 누워주고 다시 등 뒤로 마시고 내쉬는 숨에 턱을 끄덕이고 호흡 뱉으시면서 curl up 구간을 지나고 척추를 동글동글 말았다가 좌골 위에 척추를 세워줍니다. 또 다시 내 골반을 뒤로 굴리기 시작, 엉덩이를 굴려서 아래 복부를 더 끌어당겨 줄 거고요. 허리, 등, 머리까지 순서대로 닿았다가 다시 순서대로 올라올 거예요. 올라올 때도 계속 아래 복부를 더 끌어당겨주는 느낌을 주고 엉덩이 뼈의 무게가 느껴지면 그 위에 척추를 바르게 세워줍니다. 또 연결해 볼게요. 누워서도 등 뒤를 크게 부풀리면서 호흡을 넣어주고 내쉬면서 올라올 때도 목으로만 당기면서 올라오지 않도록, 그리고 바도 컨트롤하면서 올라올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제는 한 손으로만 진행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한쪽으로만 몸이 치우치지 않도록 해주실 거고, 누울 때에도 척추 양쪽 면이 다 같이 닿고 양 어깨가 같이 닿을 수 있도록 해주면서 동작을 진행해 주실게요. 또 호흡 뱉는 숨에 경추, 흉추 순서대로 척추를 분절하면서 올라오고 이때에도 똑같이 엉덩이 위에 척추를 세워줍니다. 두 번 더 가볼게요. 어깨가 앞으로 딸려가지 않도록 내 두 어깨 레벨을 맞추면서 진행을 해줄 거고요. 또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턱을 당기면서 호흡 뱉으며 올라올게요. 복부에서 계속 힘이 풀리지 않도록 주의해 주실 거고요. 이번에는 다시 굴려서 누워볼 거예요. 순서대로 다 눕고 나면은 갈비뼈에 대고 있던 오른손을 크게 원을 그려서 내 귀 옆으로 손이 가져올 수 있게 해주세요. 거기에서 척추 측구를 만들어 주실 거고, 오른 다리를 왼 다리 위로 포개셔서 쭉 뻗어줍니다. 그래서 오른쪽 옆 라인을 확실하게 늘려주시고 다시 수직바에 발을 찾고 척추 원위치로 돌아올게요. 그리고 다시 roll up해서 올라옵니다.
올라오는 것도 순서대로 올라오실 수 있게 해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골반 뒤로 굴리면서 롤 다운으로 연결해서 누워주시고 또 다시 올라올 때도 head nut을 지나고 curl up을 지나고 그 아랫배를 계속 계속 끌어당기면서 척추 뒷면은 늘어나고 있을 거고요. 그러면서 척추를 세워줍니다. And 다시. 그리고 내가 잡고 있는 roll down bar가 내 어깨를 대변한다고 한번 생각해보면 한쪽으로만 쏠려있지 않은지도 체크해보시면서 대칭을 맞추면서 진행을 할 수가 있어요. 또 호흡 뱉으면서 roll up으로 올라와 주실게요. 올라올 때도 어깨 계속 수평으로 맞출 수 있게 해주실 거고요. 이번엔 마지막으로 누운 상태에서 왼팔로 크게 원을 그리셔서 내 왼쪽 귀 옆에 손이 올 수 있게 해주실 거고 거기에서 척추 측굴, 척추에서 회전이 나오지 않도록 lateral flexion을 해준 다음에 아랫다리를 옆으로 보내면서 쭉 뻗어주실 거예요. 호흡 뱉는 숨에 더 깊게 늘려주고 다시 척추도 원래대로 돌아오고 다시 갈비뼈에 손 감싸며 턱을 끄덕여 상체 up 올라옵니다. 아래 목부터 끌어당겨주면서 위로 키 커질 거예요. 좋아요. 이젠 roll down bar를 내려주시고 그대로 매트에 누워서 두 무릎을 구부려서 발이 매트에 닿을 수 있게 골반 중립 맞추고 양손 머리 뒤통수고요. 우리 AB prep 동작 한번 해볼게요. 골반 중립을 계속 유지하면서 내 경추와 상부 흉추에서 굴곡을 만들어내는 동작입니다. 방금 우리가 연결했던 척추 분절을 통해서 머리, 목부터 움직임이 나와야 한다는 걸 인지했고요. 그 경추의 라인에 따라서 흉추까지 움직이면서 curl up으로 진행을 해주세요. 등이 바닥에 무겁게 닿을 수 있게 해주고 두 다리 tabletop. 그리고 상체는 굴곡을 계속 이어가 볼게요. Tabletop을 유지하면서 올라와주고 또 내려갔다가 이때 올라올 때 보상작용으로 골반이 말리거나 하지 않도록 계속해서 꼬리뼈를 바닥에 무겁게 눌러놓고 다리 각도도 유지해 주실 거예요. 이제는 올라오고 나면 등 뒤로 마시면서 계속 flexion을 유지하고 내쉬면서 계속 상체 더 올라오면서 single leg stretch로 이어가 주실게요. 다리를 길게 뻗어낼 거고요. 복부에서부터 뻗어지는 힘, 두 다리도 같이 뻗으면서 double leg stretch까지 연결해 주시고 상체는 계속해서 flexion을 유지하고 있어야 해요. 무릎을 접고 상체 내려가고 다리도 그대로 팔 쭉 뻗어서 roll-up으로 한번 이어가 볼게요.
우리가 아까는 roll down bar를 잡고 했지만 이제는 맨몸으로 앞쪽으로 flexion까지 더 깊게 만들어 보고 다시 골반 뒤로 굴리면서 컨트롤하면서 내려가는 것까지 양팔 만세. 그래서 발 뒤꿈치에서부터 손끝이 서로 멀어지고 있고요. 앞으로 나란히를 지나서 다시 curl up을 지나고 그대로 뒤꿈치 계속 눌러내면서 앞쪽으로 보내주는 힘, 척추를 계속 동그랗게 말아요. 다시 뒤로 구르면서 내려가 볼게요. 내려갈 때도 컨트롤 해주실 거고요. 또 마지막 아래 복부 더 동글동글동글동글 말면서 앞쪽으로 인사하듯이 골반은 수직이고요. 또 내려갈 때도 계속해서 뒤꿈치를 앞쪽으로 보내주면서 내려가 주실 거예요. 이제는 내 두 손을 수직바를 잡아줄 거고 레그 서클로 이어가 볼 거예요. 골반의 안정화를 최대한 지켜내면서 뻗고 있는 다리에서 고관절을 근육을 모두 다 사용하면서 원을 그려볼 거고요. 반대로도 그려볼게요. 그리고 잡고 있는 손으로 살짝 더 밀어내는 느낌을 주실 거고요. And 다시 돌아오면 왼다리는 포인, 오른발 flex, 뒤꿈치 눌러내고요. 거기서 내가 연필로 뭔가 원을 그린다는 느낌으로 레그 서클 진행해 주실게요. 안으로 간 만큼 바깥으로도 같은 양으로 와야 하고요. 센터에서 멈췄다가 다시 움직여 볼게요. And 바깥으로 안으로 후, and 바깥 아래 안 위, and 다시 멀리 뻗어서 내려주실 거예요. 좋아요. 이제는 푸시 바를 이용해서 동작을 진행해 볼 건데요. 두 다리를 꽉 붙여서 발등 포인이고요. 뒤꿈치로 뭔가 눌러내는 힘으로 하체를 견고하게 잡아주세요. 그리고 팔을 접었다가 펴면서 상체에서의 움직임을 진행해 볼게요. 어깨 관절에서의 움직임을 만들다가 턱을 끄덕이며 상체 up 올라와 볼게요. 내 머리는 팔 사이에 존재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다시 컨트롤 하면서 내려가서 다시 팔은 만세 해볼게요. 다시 팔 접었다가 이마를 지나면 턱을 당기면서 up 올라오고 이때 목이 앞으로 빠지려고 할 수 있어요. 계속해서 내가 그 부분을 체크해서 컨트롤 해주실 거고 내려가 주실 거예요. 발 뒤꿈치 계속 눌러낸 상태에서 엉덩이랑 허벅지 안쪽 계속 연결하면서 다리로 무겁게 눌러놓고 내 상체에서 움직임을 만들어 주실게요. 다시 내려가고 나면 팔 만세. 그래서 아까 우리가 roll up 할 때 발과 팔이 서로 멀어졌던 그 느낌. 이제는 상체 올라오면서 다리도 up 올려서 T자 포지션으로 다리를 조금 더 길게 올려주고 또 다리와 상체가 같이 호흡하면서 뻗어서 내려가 주실 거예요. 또 다시 and 팔 접을 때 턱을 당기며 상체 올라오고 다리도 길게 뽑아 들어 올려보세요.
다시 내려갈 때도 다리 멀어지면서 상체도 같이 내려갑니다. 한 번만 더 가볼게요. 다시 팔 접어서 턱을 당기며 상체 up, 다리도 up. 여기서 팔만 접었다가 위로 up. 호흡 뱉으면서 계속 버텨내실 거고요. 다리만 내렸다가 위로 up. 또 둘. 아래 복부 납작하게 끌어올려주고 후, 다시 서로 멀어지면서 내려가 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이제는 배대고 엎드려 볼 거예요. 다리 간격은 엉덩이 너비보다 살짝 더 넓게 열었고요. 이제 거기에서 내 골반 삼각형이 바닥에 잘 밀착할 수 있게, 그리고 좌골에서부터 다리 길게 뽑아낼 거고요. 내 잡고 있는 푸시 바 앞쪽으로 쭉 길게 뽑아서 어깨를 위로 으쓱 올려주고 다시 어깨를 끌어내려 볼게요. 그리고 시선부터 가슴, 쇄골 연결하면서 상체를 올라올 건데 앞쪽으로 뻗어내다 보니까 올라오는 느낌으로 진행을 해주실 거예요. 다시 and 어깨를 먼저 잡아주고 시선이 리드하면서 가슴을 더 앞쪽 방향으로 보내줄 거고요. 쇄골 양옆으로 넓어져요. 그리고 팔을 계속 앞쪽으로 뻗으면서 보내준다고 생각하고 다시 척추 하나하나 하나 분절해서 내려올 거고요. 다시 시선부터 이때 쇄골뼈 양옆으로 넓어지고 가슴 더 앞쪽으로 멀리 뻗어내요. And 내려올 때도 가슴 더 멀리 보내주면서 내려오기. 또 시선부터 올라올 때 발등 정강이 최대한 눌러낼 거고요. 팔도 계속 앞쪽으로 보내줄 거예요. 이제 두 다리를 들어 올려보고 나는 계속 swan 신전하고 있는 상태에 다리를 들어 올리니까 상체가 내려가지고 다시 상체를 up 들어 올려주는 동작입니다. 계속 활처럼 척추가 신전되어 있는 상태를 유지해 주실 거예요. 오뚜기처럼 내려갔다가 올라오고 컨트롤하면서 풀어주실 거예요. 손바닥으로 바닥을 짚고 무릎을 꿇고 엉덩이를 뒤로 쭉 보내주실게요. 호흡으로 연결해 주시고요. 이제는 kneeling 포지션에서 양팔 옆으로 나란히 해요. 그리고 측굴을 만들어 볼게요. And 다시 위로 올라와 주실 거고 내 오른 무릎에서부터 오른손이 서로 멀어지면서 오른 옆 라인이 늘어날 거고요. 다시 오른 골반 위에 척추 잘 쌓아서 올라올게요. 척추가 찌그러지지 않도록 해주실 거고 몸을 돌려서 한 손 한 손 푸시 bar 넓게 잡아주고요. 척추 회전도 같이 연결해 볼 거고요. 다시 원래대로 up 위로 올라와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팔을 풀어주실 거고 반대쪽으로도 스트레칭 하려고 가면서 반대쪽 있는 부분을 잡아요. 바를 잡아주고 다리를 길게 쭉 뽑아줍니다.
그리고 나서 손을 골반으로 가져가 주신 다음에 무게중심을 오른쪽으로 더 이동해서 왼다리를 뻗으면서 들어 올려서 고관절에서의 외전을 만들어주세요. 다리를 길게 뽑아내면서 올리다가 내리기. 양쪽 옆구리를 최대한 똑같이 맞추려고 애써주실 거고 뻗으신 채로 거기서도 원을 그려주실 거예요. 반대 방향으로도 그려봅니다. 무릎 접어 돌아와서 풀어주시면 돼요. 반대쪽 바로 가볼게요. 양팔 양옆으로 나란히 뻗은 상태의 범위를 맞춰주실 거고 거기에서 척추에서의 lateral flexion을 만들어줍니다. And 다시 위로 올라올 거고요. 무릎에서부터 손이 서로 뻗어지면서 늘어나는 느낌을 느껴볼게요. And 다시 위로 올라오고 마지막 한 번만 더 척추 더 길게 늘려주고 거기에서 몸통 다시 돌려서 회전. 호흡으로 같이 이어가 주실 거고요. 다시 위로 up 올라와 줍니다. 허벅지 안쪽 계속 힘 잡아주고 있을 거고요. 놀고 있는 거 아니에요. 반대쪽으로 또 스트레칭 연결하면서 발을 잡아주고 다리를 길게 뻗어서 양쪽 엉덩이 골반이 계속 앞쪽을 향할 수 있게 해주실 거고요. 다리를 뽑아내면서 들어 올려주기. 다리를 뻗어내면서 올릴 거고요. 고관절에서의 굴곡이 나오지 않도록 해주실 거예요. 거기에서 또 원을 그리면서도 다리 높이를 유지하려고 애써주실게요. And 다시 무릎 접어서 원래대로 돌아오면 됩니다. 이제는 스탠딩인 상태에서 고관절을 접어서 꼬리뼈에서부터 정수리까지를 길게 뽑아내는 느낌으로 중립을 맞출 거고요. 그대로 다리를 뒤로 쭉 뻗어줄 거예요. 그때 한쪽으로 몸이 골반이 치우치지 않도록 해주시고 다리를 길게 뻗으면서 내렸다가 올려주며 고관절에서의 신전을 만들어줄게요. 두 ASIS가 최대한 바닥이랑 평행일 수 있도록 골반이 열리지 않도록 해주실 거고요. 어깨 안정화 근육들을 다 사용하면서 푸시 바 잡고 있는 어깨를 잘 잡아줄게요. 다리를 길게 뽑아내고 그 뽑아낸 상태에서 오른 다리를 옆으로 보내면서 또 여기에서도 고관절 외전을 만들어주고요. 돌아올 때에도 계속 골반이 그 위치를 맞추려고 애써주시면서 돌아와 주실 거예요. 반대쪽 다리 가볼게요. 지지하고 있는 다리 엉덩이 바깥쪽에서 엄청 힘을 많이 써주셔야 되고요. 발바닥 전체적으로 모든 힘을 골고루 분포시키고 있을 거고요. 엄지발가락, 엄지발볼 잘 눌러주고 있어야 돼요. 뻗고 있는 다리는 그냥 들어 올린다는 느낌보다는 다리를 길게 뽑다 보니까 올려진다라고 생각해 주실 거예요. 그래서 고관절 신전 근육들을 다 많이 사용을 해주실 거고요.
복부도 납작하게 잡아주기. 여기서 다리를 옆으로 보낼 때에도 한쪽으로 몸이 자꾸 치우치려고 한단 말이에요. 중심을 계속 중앙에 잘 잡아주면서 동작을 진행해 주려고 애써주셔야 합니다. 돌아오고 나면 이제는 바를 컨트롤 해주시고 오른다리 숫자 4 모양을 만들고 왼다리 뒤로 쭉 뻗어요. 바를 앞으로 보내주면서 방금 많이 사용했던 고관절 근육들을 늘려줍니다. 호흡과 같이 이어가 볼 거고요. 반대쪽 다리도 같이 스트레칭 하시면 됩니다. 오늘 시퀀스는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